말이야. 어. 자, 바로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이십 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아직 뭐 느바 끝난 건 아니지만 결국 우리가 오전에 느바 별 아홉 개로 중강승부 또 때릴 수 있었던 이유는 오늘 뭐 때문에 때린 거다? 요 경기 때문에. 분명하게 아침에 이야기했죠. 이 경기 이백이십 점 초반대 나와, 나와도 편안할 것 같은데, 근데 방장이 말하자마자 바로 방송 끝나자마자 시카고 언더가 기준점이 떨어졌더만. 그래도 핵 언더. 그죠? 짝지는 뭐 변수 없는 걸 가야 될 거 아니야. 변수 없는 경기를. 근데 이 변수 없는 경기가 우리가 분석할 때도 뭐라고 이야기했다? 알렉산더 안 놀 거라고 했지. 그래서 지금 안 나왔지. 음, 안 나왔는데 이거 진짜 일반승은 하겠지 진짜 여러분들아. 그죠? 진짜 이거 이 지는 거 솔직히 말이 안 돼. 이거 일반승 지는 거. 그죠? 그리고 뭐야, 밀워키 경기도 방향이 분석, 분명히 분석 팁을 알려줬잖아. 뭐 쿰보 나올 것 같으니까 이거 바로 가라고. 그죠? 바로 가라고. 물론 이제 해외 배당도 그렇고 조금 떨어진 거는 사실인데 배당도 나쁘지가 않았잖아, 밀워키 경기. 근데 이 짝지가 골스 경기 오반데 좀 일 쿼터 조금 놀긴 놀았어. 어, 놀긴 놀았는데 아직 몰라 이거는. 그리고 메인 부주력도 오늘 나쁘지 않다고 했지. 뭐 애틀승도 들어왔고 뉴욕 경기도 언더. 뉴욕 경기 여러분들아 일 쿼터 보고 무슨 뭐 방장한테 쪽지 보내는 미친 인간이 있더라. 정신 나간 인간 아니야 이거 진짜 이거. 아니 뉴욕 경기 일 쿼터 보고 나한테 쪽지 보내더라. 벌장님 뉴욕 경기 언더 좋아 보인다면서요. 이 씨발 언더 들어왔네 그래. 미친놈들 많아 요새 진짜. 어? 일 쿼터 보고 쪽지 보내. 와 나 성격 급하다 급해. 어. 이거 클퍼승 남아서 클퍼승 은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어 일단 느바가 지금 전부 다 대기 중이야. 그죠? 대기 중이니까 놔둬놓고 우리가 이 오 경기 있잖아 여러분들아. 플랜을 별 여덟 개에서 어 지금 요새 느바가 지금 너무 뜨겁기 때문에 느바가 지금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이거 플랜을 조금 바꾸자. 어 오후 경기를 별 여덟 개까지 가지 말고 어 그냥 기본 배팅에서 살짝 올리는 일곱 개로 낮추자. 확 낮추자. 확 낮추자. 이해돼요? 일곱 개로만 가자. 일곱 개만. 아시겠죠? 이렇게 가자. 이렇게. 오, 이렇게만 가자. 그리고 차라리 내일 느바를 어, 내일 느바를 별 아홉 개까지 갈 게임은 없고 내일 느바를 그냥 중승부로 별 여덟 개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자고. 음, 요렇게. 아시겠죠? 왜냐면 이제 오늘 내일 해가지고 오늘 이제 하면 이제 이월달 이렇게 잘 마무리하면 된다. 어, 마무리하면 지금 이제 잘 마무리하는 시기다. 더 욕심내고 더 강승부 가고 더 중승부 가고 때릴 수도 있지만 이걸 잘 마무리해야 될 시기야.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몇 분이야? 사십이 분이제. 간단하게 떠들고 딱 심하게 하자 여러분들아. 딱 우리는 딱 계획대로 플랜대로 여러분들아 기분 좋게 막 오케이. 아직 근데 느바도 아직 오늘 경기가 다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설레발은 치지 않겠습니다. 어, 골스 경기 오버 나야 되고, 어, 피닉스 일반승, 그 다음에 클리퍼스 일반승 남았거든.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 자, 첫 번째 경기 간단하다. 진짜 간단하다. 항공하고 옥저. 어, 어제 아래 셧아웃 매치요.
스파이스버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자, 근데 항공은 곽승석까지 복귀를 하면서 어, 아름다운 경기력이 나왔고, 그 다음에 지금 어제 현캐가 또다시 셧아웃이 나오면서 항공도 모든 거를 다 걸어야 하는 시기. 반대로 옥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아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듯이 그냥 간단하지. 뭐가 결국 레오의 원맨팀인데 지금 레오가 그 뭐야 한번 삔또 상하면 개판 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조합이 진짜 안 좋냐면 차지환하고 송맹근하고 동시에 뛸 때 시너지가 전혀 안 좋은 조합이야, 이 조합 자체가. 근데 나머지 조합을 쓸라 하더라도 멤버가 없잖아 지금. 그 옥저가 얼라 있고, 어, 조재성이는 뭐 이제 뭐 그냥 뭐 인생 아웃됐고 뭐 이래 이래 돼버리니까, 그죠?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어, 항공승, 항공 마엔승, 그 다음에 언더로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우리가 꼭 그, 생각을 좀 해야겠지. 그죠? 자, 기업이 현건한테 무려 십이 연패를 당하면서 그렇게까지 물렸던 팀이 기업이었어. 그죠? 그리고 현건 분명히 일 위 싸움을 해야 되는데 방장이 지난 경기 뭐라고 했다? 강성현 감독 특성상 어, 일 위 싸움도 중요하긴 한데 뭐라고? 집중도가 떨어질 확률이 높고, 그 다음에 현건 애들의 경기력이 확실히 떨어졌다. 근데 확실히 어떤 부분들은 보여줬다. 몬타뇨 있잖아 여러분들아. 이제 몬타뇨를 욕할 필요는 없어. 지난 경기 여러분들아 잘했다니까. 근데 뭐가 문제고, 결국 이 정지윤 자리, 오늘도 만약에 정지윤을 계속 쓴다? 그러면 계속 그냥 리시브 폭탄 맞는 거야. 그리고 또 어떤 부분들, 나머지 이 국내 애들의 컨디션이 너무 떨어져 있다. 이 현건 애들이 저번에도 이야기했듯이. 또한 김연경 공백은 계속 나오고 있고, 그러면 어제하고 오늘하고 똑같은 레, 재매치인데 이게 지난 경기가 셧아웃이 나왔긴 나왔지만 경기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현건이 그냥 완패를 했잖아. 솔직히 맞잖아 여러분들아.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시 이제 현건이 홈이잖아 여러분들아.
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원정이 아니고. 그러면 솔직하게 이게 이 싸움이 좀 멀어진 거는 사실인데, 와 이거 딱 지금 현건이 배당이 잘 빠지다 보니까 솔직하게 현건 쪽에 일반승이 좀 몰리는 편인 건 사실이거든. 이 배당이 잘 빠지다 보니까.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 현건은 지난번처럼 이 실험실까지는 완전 뭐 실험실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실험실은 계속 할 예정인데, 어, 지금 기업 자체가 국내 애들이 뭐 최정민도 그렇지만 표승주도 그렇지만 뭐 산타나도 지난 경기 장염 드립 치고 했지만서도 장염 나왔다 하면 날라다니잖아. 그런 것처럼 뜨겁잖아. 근데 그렇게 뜨거웠던 경기력이 오늘 다시 나올 확률이 더 높을까? 여기에서 이제 몰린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딱 뭘로 가자?
벌새벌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다시 한번 현건으로 갑시다. 그리고 현건승 요거는 진짜 여러분들아 풀세트까지 각오해야 되는 경기. 어, 오버까지. 됐죠? 그 다음에 자 잠깐만 물 한잔 먹고, 아무리 급하더라도 물 좀 먹고. 어. 야, 그 골수 경기 여러분들아 휴스턴 달리기 시작한다. 박수. 그래 그래 달리는 게 맞지. 골수 경기 벌써 지금 사 분 만에 이십, 이십 점 좋았어. 그 다음에 피닉스 이거는 무조건 일반승 하면 되고, 어, 클리퍼스 이길 거고, 어, 오늘 뭐 싸그리 먹자. 자, 그 다음에 디비하고 장판. 음. 우리가 어제 아래 쓱하고 디, 그 장판에 분석했을 때 포인트가 정확했었죠. 그죠? 그날 쓱이 배당이 잘 빠지고 쓱이 일정적으로 이제 휴식 기간도 있고 워낙 경기력이 뜨거웠는데 장판 솔직히 못 가는 분위기였잖아. 맞잖아. 근데 하지만 방장은 경기 내적인 부분보다 경기 외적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우리는 장판 풀어를 갔는데 장판이 어떤 경기력이 나왔다?
비님, 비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홈에서 말도 안 되는 수비력이 나왔지. 물론 라건아도 미쳤고 승현이도 잘해줬고 뭐 뭐야 이, 이, 이건희도 잘해줬고, 이건희가 아니고 <laughs> 이름 뭐고, 아 이근희도 잘해줬었고, 그죠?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황이 펼칠 확률이 높냐면, 결국 지금 디비도 지금 일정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유리한 상황이잖아. 근데 이제 디비가 어떤 상황이야? 결국 부상자들이 놓으면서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연패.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두갱하고 뭐야 강상재가 복귀할 수도 있다. 음, 이거야 뭐 아직 스타팅 라인업이 안 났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 모르는데, 뭐 식당 이모도 지금 아직 오늘 경기장 와서 밥 먹었는지 이야기 안, 소식이 안 들어왔거든. 그러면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어, 장판이 지난 경기 이겼을, 이겼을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수비의 포커스를 많이 뒀고 그 다음에 그 집중도가 상당히 뛰어났던 것도 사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디비 입장에서도 만약에 두 갱이 튀어나오더라도 갑자기 혼자 막 삼십 점 넣는 퍼포먼스 이런 확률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요 경기는 지금 디비가 계속적으로 문제되는 요소들이 뭐야? 핵심적으로 용병들이 지금 골을 못 넣고 있잖아. 그러면 오늘도 마찬가지야. 딱 뭐가 좋아 보인다? 이 경기는 언더가 좋아 보이는 게임. 음, 그리고 굳이 승패를 꼽자면 아, 너무 어렵다. 어, 너무 어렵다. 이거, 이거 너무 어렵고. 그래서 이거는 뭘로 가자? 디비 경기 언더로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자, 연홍. 진짜 시즌 막판에 연홍 좀 어렵네. 그죠? 그리고 오늘 매치업은 더더욱 어렵지. 그죠? 근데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거는 지금 현재로서 어떤 걸 예상할 수가 있다? 어차피 국민도 얼라들의 로테이션. 그 다음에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괜히 위대인이가 선수들 뺑뺑이 돌린 건 아닌데 로테이션을 돌려주고 있는데도 있는데도 부상자들이 발생해버렸지. 어, 뭐 고아라라든지 나윤정이라든지, 그죠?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은행은 평소보다 더 로테이션을 돌릴 확률이 높아. 근데 로테 대 로테 대 만났을 때 이 경기는 구조적으로 언더가 나야 되는데 이게 또 이제 기준점이 낮다 보니까 우리은행 경기 치고는 어, 또 오버가 날 수 있는 확률 경기도 보였지만 결국 이 경기는 그냥 언더만 찍자 여러분들아. 어렵다. 이것도 어려워 어려워. 그래서 잠깐만, 연홍 음, 우리은행 경기 언더 됐나요? 아, 어, 그리고 여러분들아, 방장이 딱 이 중계방송을 하고 싶은데, 어? 진짜 하고 싶은데 지금 내가 이게 의자에 이렇게 오래 못 앉아 있는다. 지금 왜 오래 못 앉아 있냐면 이, 이 밑에 아파가지고 또 지금 화장실 가고 싶거든. 그래서 조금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아. 어이? 어? 중계방송을 못해. 어. 질문할 거 있으면 빨리 질문하세요. 어. 그래서 그 내일 아, K리그 개막이잖아, 여러분들아. 요거 오늘 내일 해가지고 좀 경기 좀 보고 다음 주부터는 K리그도 방장이도 베팅 한디.
한피리님 삼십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 아, 누워서? <laughs> 어씨야, 누울 데가 어디냐? 아, 그, 저 가서, 저 가서 중계방송 할까, 여러분들아. 저렇게 이렇게 누워가지고. 어? 리카사!
<laughs> 우와! 빅샷! 이지랄 할까 여러분들아? 그거는 좀 여러분들아, 어. 그거는 좀 여러분들아, 어. 어? 그거는 좀 여러분들아, 어. 그거는 좀 그렇잖아. 어. 그래서 일단은 뭐 결정적인 상황이 놓는다, 방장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등장을 할 테니까, 어. 그렇게 하자고. 오케이? 어, 그래서 K, 그, <laughs> K리그랑 여러분들아, K리그랑, 어, 다음 주부터 베팅할 거고, 그 다음에 설명 잘 들어라, 여러분들아. 내일 느바는 이제, 어, 내일 아침에 올 거고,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중간에 지금 붕 뜬다 애가, 붕 뜬다 애가, 시간 붕 뜬다 애가, 그자. 그래서 해축 같은 경우에는, 어, 방장이 따로 방송은 없고, 어, 여덟 시, 오늘 밤 여덟 시 전까지, 어, 아프리카 구독자 게시판, 그다음에 유튜브 가입자 게시판에다가 올려드릴게. 어, 됐나요? 질문 없지? 어, 이제 피닉스 이제 분위기 잡았고, 어, 어차피 클리퍼스도 이길 확률이 높고, 그 다음에 골스하고 휴스턴 달리면 되고. 자, 이 남은 세 경기 응원 열심히 해보자. 음. 아, 알았다, 알았다. 그냥, 야, 킹제이야. 잡을 거면 씨발 이백 배가 아니고 오늘, 야, 안 되겠다. 오늘 구백 배 잡이 간다. 어, 구백 배 잡이. 오케이? 됐지? 뭐, 씨발, 잡을 거면 뭐 구백 배 잡아야지. 아, 구, 아, 구백구십구 배 잡, 잡자. 어, 오케이. 됐지? 빨리 가라, 여러분들아. 바로 이거, 이거 뭐야. 사람들도 많이 가서 조합 막히 뿐다. 아, 진짜 농담 아니고. 어. 사람들 방향 따라 많이 가서 조합 막히 뿐다. 질문. 응? 자, 피닉스도 이제 분위기 잡았고, 클리퍼스 분위기 잡았고, 골스 경기 이제 또 오버 가려고 하고 있고. 자, 질문 없어요? 음. 아, 우리 영어떼기도 어서 와라. 어. 여러분 질문 없어? 질문 없어? 응? 질문 없나요? 질문 없어? 없나? 응. 없나? 아, 마 요새 마 씨발 진짜 농담이 아니고 마 진짜 마 느바 마 씨발 진짜 날카롭다 진짜 이거 마 맞나? 맞지? 아직 뭐 끝난 건 아니지만 진짜 날카롭다. 그냥 막 결장자까지 어떻게 결장이 할 것이냐, 어떻게 결장이 튀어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 막 경기 흐름까지 막 소름 돋는다 진짜. 막 정확하다. 저 지금 못 말린다 이거 지금. 어. 지금 여러분들은 웃긴 게 보통 보면 있잖아, 방장이 봤을 때 국내 경기 막 금액 올려서 가, 간다고 하잖아. 그럼 막 엄청 많이 참가해. 근데 느바가 요새 더 개꿀인데 왜 느바는 여러분들이 선호하지를 않노? 아침에 쳐자나. 어.
항상 하는 말이지만 여러분들아, 어, 베팅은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능동적으로 움직여야지. 음, 아시겠죠? 우리가 국내 경기를 집중할 때도 있었지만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딱 미리 얘기했던 대로 느바에, 어, 느바에 아시겠죠? 요렇게 마무리 짓고, 어, 남은 경기도 지금, 야, 잠깐만! 야, 자, 박수 쳐라, 박수 쳐라, 박수 쳐라. 야, 여러분들아, 피닉스 분위, 아, 벌써 이제 피닉스 여러분들아, 변수 없다. 여러분들아, 변수 없다. 야, 박수 쳐라. 아, 어, 박수 쳐라, 박수 쳐라, 박수 쳐라, 박수 쳐라, 박수 쳐라. 어. 정확하게 이야기했잖아. 오늘 아침에 이야기했을 때 어제 방장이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오늘 싸그리 다 복구를 해야 된다고. 어. 잠깐만, 내만 좋아하나. 오케이. <laughs> 아니, 우리가 별 아홉 개 중강승부를 자주 가는 것도 아니고, 어, 이렇게 한 주 이제 마감, 한 달 이제 마무리하면 돼. 어. 됐죠? 여기까지. 다들 건승하시고, 어, 저는 이제 중계방송 상황 보고 튀어나올 수 좀 튀어나오고, 안 되면, 음, 또 내일, 내일 아침에 만나요. 제발. 안녕. 남은 느바 세 경기부터 응원하자. 홍!